온갖 귀염 투성이지만 서열은 원탑. 아침마다 아침 인사 대신 한 소리하는 이엔이 형아.
오메 오메 오메, 진짜 대단하게 생겼네.
자식 많이 컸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아이엔입니다. 제가 드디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복을 지금 한 3달 만에 입어봤는데 교복이 좀 딱 맞아졌어요. <laughs> 그만큼 제가 많이 큰 거겠죠? 네. 아유, 아주 그냥 형들이 주접을 아주 그냥 아주 많이 떨어놨네.
이엔아 생일 축하한다! 이엔아 생일 축하한다!
아니 생일이 아니야. 야야야, 누구야 생일 누구야? 야, NG 다시 해.
아, 미안.
다시 해. 아니 생일을 왜 축하해? 이거 아니지.
누구야 누구야?
졸업 축하한다. 졸업 축하한다.
아니 생일 축하한다고 왜 나오냐고.
아.
야 이엔아 자연스러운 진행 부탁해. 5초 뒤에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갑니다. Take two action! 아, 형들이 이렇게 또 주접을 떨어놨네요.
4, 3, 2, 1. 예나!
졸업 축하한다.
졸업 축하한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어디 내려가?
안녕히 계세요.
이거 끝인가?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형이 쓴 거야, 진짜로? 나 이거 100% 창빈이 형이라 예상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내 거 그렇게 못 맞추냐? 너 너무했다 진짜. 정말 너무했다 양정인.
정인이가 벌써 졸업도 다 하고 다 컸네, 다 컸어.
야, 이엔아, 형이 널 위해서 직접 다리 왔다.
거짓말 치시네. 의상팀 누나가 다린 거 다 바꾸면 내가 아주 그냥. <laughs>
야, 멋있다 멋있다.
됐다.
자, 이제 졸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졸업장 수혈식이 있겠습니다.
졸업장을 수여하겠습니다.
제가 또 누굽니까?
누군데요?
황현진이요.
같은 학교의 8기 현진 선배님 아닙니까?
아, 꼰대 꼰대 꼰대.
꼰대 선배님.
그 학교에서 꼰대라고 소문났던 황현진 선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그렇다고 치죠. 네, 졸업장 성명 양정인 2001년 2월 8일생. 귀하는 고등학교 3년 동안 지덕체를 갖추며 전 과정을 우수한 성적으로 마무리하였으므로.
네? 우수한 성적이요? 잠시만, 잠시만, 이의 있습니다.
아, 네.
우수한 성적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성적 우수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적표를 갖고 와라.
넘어갈게요. 여기서 떳떳한 사람 한 명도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야, 나 떳떳해.
네. 네, 넘어갈게요. 전 과정을 성적으로 마무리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야, 축하한다, 축하한다.
아, 맞네.
그때 이제 이엔이가 제 졸업식에 와줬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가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못 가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게.
아, 이해야. 대신 서운해할 필요가 없는 게 동급생처럼 이렇게 교복까지 갖춰 입고 이렇게 직접 축하해 주는 거니까 너 입장에서 되게 좋은 추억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
맞아. 동급생은 아니고 선생님. 아, 선생님.
그러니까 이번 수업은
잠시만, 그럼 찬이 형은 뭐죠?
교장 선생님.
야!
학교 재단장님 막 이러고
이사장님, 이사장님.
아, 어떤 게스트가 모셔져 있죠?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사를 맞추는 거예요?
설마 진짜로?
와, 놀토 이거 해보고 싶었어.
누가 부정행위를 합니까?
아, 근본 없는 그런 행위 안 합니다.
저희는 진짜 주대 있게 직접 들어보고 판단합니다. 아니, 4개 있잖아. 나눠서 들을래?
그래, 2, 2, 2, 2. 우리가 마지막 들을게.
좋아, 좋아. 그러면
그래, 나랑 이엔이 2인가? 형이 앞에.
우리가 여기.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우리가 네 번째.
오케이, 가자.
형이랑 내가 첫 번째 거?
첫 번째.
잠시만요. 다들 여기 뗐지?
아,
뗐지?
아, 설마 이거 떼는 방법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그 세대가 다 달라서 미안. 우린 깠거든 이게 그 나이프로.
자.
네, 하면 됩니다.
오케이.
어.
Never let go.
야야, 다 외워, 나 다 했어.
오케이.
나 첫 번째 거 빼고 다 했어.
첫 번째 거 뭐야?
첫 번째 게 근데 나 무슨 무슨 가치라고 들려.
그냥 딱 들었는데 I know, I know 고쳤을 가치도 없다.
맞아, 맞아. 그건 거 같아.
고쳤을 가치가 없다고?
I know 고쳤을 가치도 없단 걸. 하지만 그녀와 달리 난 널 쉽게 놔줄 마음이 없거든. Never let go.
오케이. 이거 이엔아 최종 정답을
썼어?
쓰고 있어.
그랬어?
아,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아, 안 들으려 했는데.
So easy.
하나, 둘, 셋.
하지만 그녀와 달리 난 널 쉽게 놔줄 맘이 없거든. Never let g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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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how we got, man.
Too easy, too easy.
Easy.
Why? Oh my God. PD님 피버에.
아이고.
와, 큰일 났다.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이거 가사 하나 알아. 쿠파 왕이야.
나 이거 옛날에 했었는데?
No problem.
No problem.
Yeah.
No problem.
What? 잠깐, 너무 빨랐네.
두 번째 거 마지막에 전술이고.
전술 맞지, 전술.
전술
이거 라임으로 봤을 때 전술이야 일단.
전술이야? 점수라고 썼네.
그 세 번째 게 쿠파왕이야, 쿠파왕.
쿠팡?
쿠파. 그 마리오에 나오는 쿠파왕.
쿠파왕? Fever like a flu.
한 번 더 들어야 될 것 같아.
첫 번째 거 뭐라고?
2번 일단
Fever like a flow.
아, Fever like
Oh, like fever like a flu? Fever?
Flu 맞다. Flu.
Fever like a flu 이거야?
Flu가 그 독감이거든. 독감이 flu야, flu.
맞아. 이 심해 내게 취해 I feel like a dummy. 이번 홍노래 말처럼 어디서 나타난 거니?
오케이, 도전해볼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역시.
일단 내가 볼 때 쿠파왕 전술은 확실한 것 같거든.
맞아요.
2번도 확실하고.
2번도 확실해?
응, 2번도 확실한 것 같아.
오케이.
어렵다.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너에게가 아니라 너한테야.
너에게야, 너에게.
너한테 아니야.
너한테. 너한테.
너에게 너에게.
유혹이 심해. 너한테.
너에게.
너에게요? 나는 너한테로 들렸어.
아, 그래? 형 너에게?
나 너에게.
난 너에게 들린 것 같은데.
아, 근데 문맥상 너에게가 맞긴 해.
유혹이 심해 너에게 취해. 너에겐데?
아, 아니야, 나 확신할 수 있어. 난 너한테다. 난 너한테다.
그래?
나도 내 깃대를 지키겠어.
형.
너에게다.
근데 나는 모르겠어.
나는 그럼 너에게 4명, 너한테 2명이야.
그러면 너에게로 합시다.
너에게로 합시다.
너에게.
왜 근데 너에게 아니면 난 퇴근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보자.
발표해볼게요.
오케이. 유혹이 심해 너에게 취해 I feel like a dummy. 이 곡처럼 노래말처럼 어디서 나타난 거니?
어디가
그럼 다른 걸 너한테야?
다른 게 어떻게? 설마 너한테예요?
여러분.
아, 창빈이 impostor야.
제 귀를 믿으세요.
아, 리더요. 아, 우리 형 젊은 귀를 믿었어야 돼.
야, 너한테만 맞춰서 맞춘 거지.
어디 갔어?
내가 너한테 했지.
아, 너한테.
아, 너한테구나.
야, 이거 조작이야! 내가 들었을 땐 분명 너에게 버전이었어.
너의 말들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야, 야, 미안하다.
진짜 아깝다. 아, 알죠.
하드 캐리 할 거예요. 하드 캐리.
승민이 뭐 가사 다 알지 않을까?
제 제목대로 해도 돼요?
때려쳐. 잠깐만.
아,
알아?
때려쳐.
야, 때려쳐 나 진짜 많이 들었어. 근데 가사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
때려쳐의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있네요.
저는 어렵다. 못 맞추면 수치인데.
오늘 승민이 숙소 가서 우는 건가?
아, 진짜 너무해 진짜.
야, 너가 우리를 대표하는 마이데이야.
내일 라디오 가서 말할 거 생겨서 좋아요.
할 수 있어. 때려쳐 처음부터 너의 맘은 내 거였어. <laughs> 내 거야.
내 거였어.
아, 좋아요.
때려쳐 처음부터 너의 마음은. 오케이, 9글자만 더 하면 돼.
예, 일단 내가 아는 건 이게 다야.
때려쳐.
쌤, 안녕히 주무세요.
이거네. 그 처음부터 그 만남을 몰라본 이유 지워질 거야. 처음 본 날부터 어긋났던 걸 꼭 요구할 거야.
아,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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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들을 순 없지.
야, 근데 이거 진짜 한 번만 더 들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어떻게 막내 On Top 라이브 우리 한번 들릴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제가 할게요. 그 중간에 쳐주기만 해.
와. 막내 On Top.
온갖 귀염 투성이지만 서로 원탑. 아침마다 아침 인사 대신 한 소리하는 이엔이 형아.
얼굴이 진짜 대단하게 생겼네.
자식 많이 컸다. 연습생 때 학교 체육복 반바지 부산 소년 기억나냐? 아, 걔 내가 뭐 키웠잖아. 그때부터 깜찍했지 나를 쏙 빼닮아. 맞다 이제 이. 아, 뭐였지?
아, 좋습니다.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한번 들어봅시다.
아, 어긋났던 그 끝에네.
야, 어긋났던 걸 끝으로 가자.
용감한 거야.
어긋났던 그 끝을 연결한 거야 이거 아니야?
용감하네. 어?
오!
와. 처음 본 날부터 잠깐 왜 이렇게 시적이냐 가사가?
야, 근데 이거 기억났어.
때려쳐가 내 연애를 때려치는 게 아니라 친구가 자꾸 연애 상담해서 그거 때려치라고 말하는 거거든.
아, 그래?
그 가사야. 내가 이 노래 많이 들었었거든.
근데 현진이 형 가사를 잘 못 외워.
나는 진짜 이 노래가 나올 줄 몰랐지.
아, 이걸 한번 가보자.
야, 모래밭 위에래. Oh my God.
지워진 거야.
이건 진짜 몰랐다.
5만 원?
김수미.
고개를 들 면목이 없습니다.
아, 그쵸.
저 하늘로 뛰어요?
오케이. 자.
하늘로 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하늘 말고. 저 하늘 말고.
와, 이거 어떻게 해?
찬이 형이요.
찬이 형이요. 찬이 형이
아무래도 연장자가 먼저 하는 게.
꽉.
준비! 쉽게 올
됐습니다. Let's go.
시작!
시장.
와, 야.
노래 끝난 거 아니야?
댐브야.
재밌겠다.
와, 나 죽겠다.
오케이.
아, 역시. 자, 예나, 이제 이 든든한 형 등에 업혀라.
야, 업힐 수 있어, 업힐 수 있어?
어, 업힐 수 있어. 등이 어디? 야, 대신 손잡이가 없을 수 있다. 손잡이가 이렇게 나갈 수 있다.
야, 다리로만 묶어야 된다, 이렇게.
다리로만 묶어야 된다.
접으려고 했는데.
오케이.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usic cue, brother.
생각보다 편한데? 아, 쉽네.
안 틀렸어.
안 틀린데.
이건 그냥 간 건데요?
실패.
와, 근데 나도 이거.
탈락?
실패해요?
좀 안 추긴 했어.
야야야.
실패하긴. 자, 마지막 리노 갑시다, 리노.
오케이.
리노.
아, 쳐야 돼?
이게 있었네.
야, 두 마리 미쳤어.
이상해 보이는데.
야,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꽉 조이지 말고.
더 위험한데.
Let's go.
없어 없어 없어.
와, 야, 이것도 이 체력도 힘드네.
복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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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복근!
와, 이거 인정, 인정.
오, 잘하네.
좋아. 좋아. 오늘 운동 안 해도 돼.
열심히 했는데 야, 오늘 운동 끝이다.
이거 제일 고생했다.
야, 얘가 제일 힘들었어.
야, 얘가 괜찮냐?
야, 우리 졸업하는 어?
우리 예인이 받아 걸자.
아, 우리 이엔이 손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형이 받아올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얼마나 안 돼.
아니야.
잠깐만.
2만 원.
11만 원.
11만 원.
11만 원.
저는 이엔이에게 좀 따라 신발을 되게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신발을 하나 사주고 싶네요.
저는 이엔이 작업을 위해 악기, 내장 악기 하나 사주고요.
내장
제가 쓰기에.
이런 반전. 그럼 저는 그 한이가 사준 그 신발에 그 신발끈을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신발끈 혹시 더러워지면은 드린 걸로.
괜찮다, 괜찮다.
저는 11만 원으로. 아, 저는 재료 비싼 재료를 사서 맛있는 걸 한번 만들어보고.
해주겠다.
제일 마음에 드는 답변이네 아주.
11만 원으로 아파트 한 채 정도 사주고 싶습니다.
아, 그 정도는 뭐 할 수 있죠.
별거 아니잖아.
아, 네, 저요. 저는 뭐 점심이나 한 끼 같이 먹었으면 좋겠네요.
아, 소박하네요. 소박해요.
다 같이 중국집 갑시다.
아,
그때 거기로 가자.
백만짜장.
작년을 회상하며.
예나 졸업 축하해! 예나 졸업 축하해! 예나 졸업 축하해!
난 널 쉽게 놔줄 마음이 없거든.
Never let go.
때려쳐.
아기빵이 자꾸 크려고 하면 터지거든. 터지기 싫으면 졸업하지 말자 우리.
예나, 넌 내 마음속에 영원한 동생이기 때문에 졸업하지 마라.
아이예나, 너는 졸업하지 마라. 넌 졸업하면 안 돼.
예인이요? 예인이 졸업하면 안 돼요. 네. 아직 학교 많이 다녀야 되고 지금 졸업하기 너무 이른 것 같고.
진짜 정말 졸업하지 마. 절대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라고.
예나, 그냥 고등학생으로 살아라. 졸업하면 죽어.
이엔아, 맨날 5시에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 어디를 이제부터 안 가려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엔아. 형이랑 같이 갔던 거 기억 안 나니? 얼른 가야지. 이엔아 일어나, 등교해야지.
어른들은 항상 말씀하셨다. 돈 벌면 건물부터 사라고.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좀 이상해.
네, 다섯, 여섯.
되게 뭔가 두근두근하게 만들 것 같아서.